예, 칠월 구일 토요일 새벽만나 예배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찬송가 이백오십 장, 찬송가 이백오십 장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오십 장입니다. 예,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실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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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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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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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들 저 여러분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에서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들입니다. 예, 다 찾으셨으면 저 여러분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였습니다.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형제라, 내가 너희 사람의 이름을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지 못하느니라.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하신 약속 언약을 사십 년 후에 율법을 폐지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아멘. 네, 어, 오늘의 말씀은 어제의 말씀과 이어서 사도 바울이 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향하여서 더 이상 이제 율법에 대한 그런 미혹들, 유혹들에서 벗어나서 그것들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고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구원을 굳게 붙잡아야 한다, 그 안에 거해야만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어제 말씀에 대해서 다시 좀 보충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그 당시에 초대교회인들에게 어, 들어왔던 유대교의 원리주의자들이 항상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너희가 믿음으로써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니라 너희는 율법을 따라야만 한다. 할례를 받아야만 한다. 그래야지 온전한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미혹하는 어, 유대교 원리주의자들이 교회 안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초대교회 사람들은 그렇게 믿음이 깊지 않은, 그 당시에 신앙생활을 막 이제 시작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해서 가치관이 흔들리고 자신들이 믿음이 흔들리게 되는 어, 그런 혼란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 갈라디아서를 기록하면서 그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너희들은 율법에 대해서 그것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 안에 거하여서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그 율법이 사람이 굉장히 이롭게 만들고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율법은 절대로 사람을 구원해 줄 수도 없고 이롭게 만들 수도 없습니다. 율법의 그러면은 역할은 무엇인가 하면은 오늘 본문 십 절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그것을 함께 우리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않는 자는 저주 아래 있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 그리고 특히 우리들이 성경에 나오고 있는 모든 율법들을, 모든 계명들을 다 지켜하면서 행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누가 있을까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계명들은 총 육백십삼 가지의 계명들입니다. 하라는 계명과 하지 말라는 계명, 그 모든 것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을 항상 하나도 빠짐없이 다 지켜 행할 수 있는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율법들 가운데서 한 가지만 지키지 못한다고 해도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저주를 받게 되어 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율법을 모든 것을 다 지키며 행한다는 것, 그것은 실제로도 불가능한 일이고, 그렇게 불가능하게 됐을 때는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라 저주를 받게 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 율법의 역할은 무엇이냐면은 우리의 모든 행위들이 죄가 되는지 혹은 죄가 되지 않는지 그것만을 구분해 줄 뿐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구원을 얻게 되거나 어, 혹은 우리가 무슨 진리를 깨닫게 되거나 그런 것은 실제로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행위를 했을 때 아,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 보기에 어, 죄가 되는 행동이구나, 그것들까지는 깨달을 수 있지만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스스로 그것을 통해서 구원을 얻고 하나님을 통하여서 어, 뭔가 구원을 얻는다는 것, 그것은 실제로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그에 반해서 복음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어, 그 생명 그리고 그 기원이 바로 복음에서부터 나왔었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만이 우리들에게 구원을 전해줄 수 있습니다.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 아브라함의 예를 들면서 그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던 이유는 그의 행위 때문이 아니라 율법이란 계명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는 믿음으로부터 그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고 구원을 받았다라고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가 보였던 신실한 행위들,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너의 가족과 친척의 집을 떠나서 내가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했던 그 명령을 믿음으로써 행했던 행위들, 혹은 너의 아들 이삭을 바쳐라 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오직 믿음으로써 행동했던 그 행동들을 통하여서, 그리고 그 믿음들을 통하여서 결국 하나님께 구원을 받게 되었고 복을 받게 되었다라고 사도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복을 받았던 이유는 그가 어떤 계명을 잘 지켜서, 율법을 잘 지켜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의로움을 얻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이 말씀을 하면서 우리는 믿음을 통하여서 이런 율법과 계명, 행동에 대한 제약들에서 자유해져야만 한다. 그리고 그 자유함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그런 모든 저주의 행위들, 율법을 지키지 않았을 때 받는 그 모든 저주를 위해서 오히려 자신이 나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인하여서 그 저주를 우리를 대신해서 그 저주를 대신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우리가 받아야 할 그 율법의 저주들을 자신이 대신 지시고 우리를 살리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바울이 이렇게 율법의 부정적인 부분들, 율법은 절대로 우리들에게 구원을 줄 수 없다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 그가 사실은 그 회심 이전에 그가 율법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율법을 신실하게 지키며 살았던, 율법의 모든 것을 목매면서 살았던 어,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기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런 유대주의의 지나친 율법에 대해서 그것을 항상 지키며 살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누구보다 그 율법을 지키는 데 있어서 온전하려고 노력했고 완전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그 율법을 따라서 어, 믿음의 따라가는 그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고 노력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회심하고 난 이후에는 그 율법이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아무런 구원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직 사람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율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율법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서 예수님께서는 구원을 우리들에게 믿음을 통하여서 베풀어 주셨다는 것을 그는 항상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본문의 말씀이, 그것을 뒷받침하는 말씀이 바로 십삼 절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함께 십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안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 값을 대신 지불하였다. 값을 주고 무엇을 샀다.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값비싼 그 대가, 자신의 생명을 지불하셔서 우리들의 목숨을 건지셨습니다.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축복도 함께 도와주셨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축복을 얻는 방법, 그 생명을 얻는 방법은 절대로 율법의 행위를 통하여서 얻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통해서 얻는다고요? 바로 믿음을 통해서 얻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떤 행위나 노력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어, 제가 종종 사용하는 비유이기도 한데요. 물에 빠져서 죽어가고 있는 사람이 절대로 자신의 머리를 이렇게 끌어당긴다고 해서, 손으로 머리를 들어 올린다고 해서 절대로 자신을 구원해낼 수 없습니다. 다른 누군가가 반드시 그를 향하여서 구명조끼를 던져주거나 어, 쓸만한 것을 던져줘야만 그 사람이 물에서 빠져나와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신의 머리를 이렇게 끌어당기는 행위, 그것은 어떻게 보면은 율법이나 계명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것을 통해서 구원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다른 누군가를 믿는 그 신실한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이고 그 믿음입니다. 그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는 구원을 얻었었고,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새로운 생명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면은 참 뭐라고 그럴까, 율법으로 통하여서 바라봤을 때는 참 부끄러운 죄들이 참 많이 있는 것을 우리는 먼저 고백할 수 있습니다. 저희 한 주간의 삶을 돌아봤을 때도 참 어찌 보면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그런 부끄러운 죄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늘 이 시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 앞에서 이 말씀을 선포하고 여러분들도 이 자리에 나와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율법의 행위대로 한다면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는 죄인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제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는 그런 새로운 믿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는 죄의 용서함을 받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를 수 있는 귀한 권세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율법에서 자유함을 얻어서 믿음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참 많이 이런 율법에 갇혀있는 그런 사람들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 이전에는 더 그랬던 것 같은데요. 제가 항상 학창시절이나 아니면은 거리에 돌아다닐 때마다 이렇게 다가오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경험해 보셨을 텐데, 안식일에서 알고 계십니까? 막 이렇게 다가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그 사람들을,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그 사람들과 자리를 좀 피하겠지만은 저는 그 사람들과 논쟁하고 이야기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해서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있자 보면은 항상 그들이 주장하는 것은 뭐 안식일은 항상 토요일이었었다. 주일이 지금에 말하고 있는 주일이 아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이런 논리들을 굉장히 많이 펼치는데요. 오늘 말씀과 비교해보면 어떻습니까? 그런 모든 부분들이 사실 말씀과는 어긋나 있는 부분이라는 것이죠. 오늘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통하여서 어떤 안식일을 지키는 것, 그것을 지키는 것을 통하여서 구원을 얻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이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우리들에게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옥죄었던 그런 계명과 율법에서 벗어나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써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무엇인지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약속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 것이라고 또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사람의 예대로 우리 일상생활을 예를 들어서 설명하기 시작했는데요. 우리가 평소에 하는 뭐 약속, 누군가를 만나는 그런 약속, 그런 것들이 절대로 변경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라고 먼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누구를 만난다는 것, 뭐 시간을 옮기거나 장소를 옮긴다는 것, 그 변경한다는 것은 어찌 보면 굉장히 쉬운 일이겠지만은 그런 것들이 거의 불가능한 경우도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들의 약속 가운데서는 특히 법이라든가 계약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렇죠. 그런 것들은 한번 정해놓고 나면은 그 내용들을 바꾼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사도 바울은 이런 예를 들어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 오늘 본문에서는 성령의 약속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약속들을 변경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다. 그 약속들이 먼저 생긴 이후에 그 뒤에 생기는 약 사백삼십 년 뒤에 나오는 율법들이 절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변경하거나 파기하거나 그런 것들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십사 절에서부터 십팔 절까지의 그런, 어, 그 네 절의 말씀들 사이에서 언약 그리고 약속이라고 하는 단어가 무려 일곱 번이나 반복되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약속이라는 개념의 정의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많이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처럼 굉장히 많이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의, 아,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이 성령의 약속, 그것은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데요. 우리 그 본문 말씀이 어떤 것인지 우리 먼저 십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네, 그렇습니다. 이 성령의 약속이라는 것은 사실은 새로운 약속입니다. 그리고 생명의 약속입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얻을 수 있는 그 구원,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뭔가 권리라든지 축복, 이런 것들이 사실은 모두 다 성령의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면은 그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영원한 축복과 영원한 생명, 그 모든 것들이 이 성령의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모두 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셨고 우리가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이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십팔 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네, 그렇습니다. 이 약속도 무엇이라고요? 율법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서 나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에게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게서 나왔다라고 다시 한번 사도 바울은 못을 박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께서 주신 그 놀라우신 약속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친히 이끄시고 우리에게 친히 복을 주신 그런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말씀들, 우리에게 내려진 그 축복들은 절대로 율법으로 인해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온전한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가 얻게 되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말씀하신 그런 율법과 계명에 근거해서 살아가고 있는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너희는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말씀을 온전히 곡해하고 있다라고 강조하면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약속, 그것을 믿음을 통해서 얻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율법을 떠나서 하나님을 믿는 온전한 믿음으로서 사랑으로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 어찌 보면은 이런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사랑을 우리 삶에 조금은 한켠에 밀어놓고 살아갈 때가 있지 않았나, 저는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그런 것들을 참 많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새 생명을 주시고 귀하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기회를 함께 해주셨는데, 우리는 일상 속에 너무나 바쁜 그런 시간 속에서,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존재를 잠시 옆으로 밀어놓고 어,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만 어, 그렇게 살아가면서 어떨 때는 율법을 적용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진 않았는지 제 자신을 먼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돌보시며 우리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는 그 사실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삶을 붙잡으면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믿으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오늘 여러분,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런 성령의 약속, 생명의 약속, 어, 그 말씀을 믿으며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 구원의 밖에 있는 어떤 이단들이나 종파의 어, 그런 율법적인 그런 행위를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있는 어, 믿음을 통하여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습니다. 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라고 하시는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한 주간의 삶을 온전히 믿음으로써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삶을 살아보면은 참 믿음 없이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있, 살 때가 많았음을 고백하며 나갑니다. 부끄러운 죄를 먼저 주님께 내려놓으며 나가오니 아버지 우리의 죄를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으로써 그 은혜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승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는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신 후 예배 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일 있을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길 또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곳에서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통하여서 온전함을 통하여서 듣는 모든 성도님들이 그 가운데 성령의 진리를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예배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 담임 목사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길 간절히 소망하고요. 또한 각 부서의 모든 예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교육부서들 이제 여름 수련회가 준비되어지는 가운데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 여름 수련회가 함께 진행이 될 텐데 그 모든 사역들을 위하여서 우리 아이들을 사랑하는 교육부, 우리 교회 학교 친구들을 위하여서 그 영혼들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가 율법을 떠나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의 말씀을, 아버지께서 주신 그 믿음을 온전히 받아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율법적인 그런 행위나 아버지 계명을 통하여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음에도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구원과 아버지 생명을 주셨습니다. 아버지 그 귀한 사랑과 아버지 은혜에 감사해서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다시 한번 나와서 아버지의 말씀을 들으며 아버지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오니 아버지여 우리들 가운데 주의 말씀하여 주시고 아버지 오늘 우리가 드린 그 말씀처럼 아버지 온전히 믿음으로써 아버지 우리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어떤 행위를 통하여서 우리 우리 어떤 노력을 통하여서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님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나갑니다. 아버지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그저 죄에 거하는 아버지 온전한 죄인일 수밖에 없었지만은 아버지 그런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버지 자신의 아들 예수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아버지 우리 가운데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새로운 구원을 주셨음을 아버지 다시 한번 믿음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사랑, 아버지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그 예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써 아버지 우리가 성령의 약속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 자신의 행위나 계명을 통하여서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음에 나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을 통하여서 구원을 얻었음을 아버지 하나님 앞에 의인이 되었음을 아버지 믿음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그와 함께 우리가 고백하며 나아가오니 아버지가 우리 그런 믿음을 소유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조차가 우리들 스스로가 아버지 믿음의 조상, 가정 가운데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리하여서 아버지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살아갈 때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모든 귀한 자녀들이 아버지 이 말씀들처럼 아브라함처럼 아버지 그 대대로 하나님의 귀한 복을 흘려내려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 입술 말씀을 기도하며 나갑니다. 아버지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모든 부서의 예배들 아버지 기억하여 주시사 그곳에서 전해지는 그 모든 하나님의 말씀들이 아버지 온전히 선포될 수 있도록 생명의 말씀이 아버지 그 가운데 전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듣는 모든 영혼들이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아버지의 가운데 아버지 능력을 얻으며 아버지 앞에 귀한 축복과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들의 삶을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간절히 소망합니다.